Good morning. 자, 이번에 할 모드는 테라리아인데 이제 할로우 나이트를 곁들인, 제가 할로우 나이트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초반에 조금 하다가 길을 잃어가지고 말았는데 귀여운 벌레가 나오는 건 알아요. 그러니까 테라리아 and 할로우나이트 콜라보레이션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다. 대충 시스템은 아니까. 시드? 모드는 여기 할로우나이트 모드하고 Structure Helper 이렇게 두 개 키고 하겠습니다. 아이디 그냥 이 만들어진 걸로 하지 않고, 자, 또 만들어보자. 자, 머리 모양부터 해야겠죠? 빡빡이, 빡빡이. 저번하고 똑같이 할게요. 그냥 빨갛게. 그리고 피부 색깔은 잘 보이게 흰색으로 할게요. 자, 생성하고 캐릭터 이름. 맵은 뭘로 만들어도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중형으로 하고 전문가로 하고 무작위로 할게요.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뭘 할 수 있죠? 뭐야, 로그라이크 모드, 갓튜너 모드. 아, 보스러시구나 이게. 로그라이크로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얘부터 일단 할게요. 오? 어? 오. 우클릭하니까 바로 나오네. 오! 오, 오른쪽에 이렇게 피도 있고.
부동동장.
오! 잠시만, 공격이 안 되는데? 아니, 공격이 안 되잖아. Old name. 잠시만. 아! 맞았을 때 이펙트 봐라. 아, 잠시만, 공격이 안 되잖아요. 공격이. 아, 여기 있다. 슈퍼 대시. 초기, super dash F로 해볼게요.
다세기 다세기.
오, 된다. 오! 와,
간다. 쭈빼기.
아! 자, 대시도 해봐야지. 대시 안 되는데? 안 배워서 그런가? 오! 오, 쩐다, 쩐다. 차, 차.
죽음은 바람과 같지.
아! 일단 피가. 아! 원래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해야죠. 위로도 공격을 좀 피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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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쫄깃쫄깃했다, 그죠? 피 하나로. 오, 이거 먹어주고. 먹으니까 못 봤어요. 바로, 바로, 뭔데 이거? 데미지 250을, 아! 뭐야? 체력 안 채워줘요? Let's try again. Thanks for using. 재밌는데? 오케이, 해보자. 다시 해보자. 아, 다시 제대로. Let's go. 이제 달라졌다. 이제 내가 키보드 키를 좀 알아왔거든. 뭐가 멋있다. 백 어택. 위로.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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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이걸 왜 맞아? 오케이. 오케이. 더블 점프가 된다.
와우.
소프. 라이트 클릭이래. 아, 몰랐지? 오케이, 이렇게. 더블 점프. 아이씨. 해보자, 이거지.
네. 피했잖아, 이씨. 오케이. 체력 채워주고. 하! 아유, 때리기 힘든데. 장난 여기까지다. 재밌는데? 자, 몽크. 못 봤어요. Vessel Shard. 오케이. 고블린 워럭. 별거 없네. 자식이 거북이보다 쉽네, 자식아. 피해주고. 나 2단 점프 있어, 임마. 헛! 별것도 아닌 자식이. Mark of Pride 장착 가능. 아, 이게 바로 시작되니까 뭔가 때리면 넉백 있거든요? 자, 잠깐만, 타임. 아, 반칙! <laughs> 재밌는데? 테라리아에서 이렇게 하려니까 꽤 재밌네요. <laughs> 씨. 아이, 잠시만. 연습을 좀 하고 해볼까? Left click 시 start your practice boss fight. Right click switch your boss. 보스를 바꿀 수 있고. 아, 모든 그걸 다 들고 하는군요. 자, 여기서 연습을 할 수 있네요. 뭐 이게 뭘까? 와, 기를 모아서. 우와, 데미지 진짜 세네 이거. 근데 아까는 왜 안 써졌지? 와, 이 포 진짜 쩐다. 아세. 아이, 할로우나이트 하는 사람들은 완전 멋있게 하던데 왜 나는 개뚜드려 맞는 거야 그냥. 아! 컷. 장착한 트랜스폰. 오케이, 일단 써. 뭐야 뭔지 모르겠다. 김어서 떼치. 그아. 재밌어 재밌어. 아! 컷! 자식아. Void Heart. 이거 쓰자. 괜찮은 것 같아. 뭐야? 못 쓰러? 어우. 아, 반칙! 반칙! <laughs> 아하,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 모스론, 와이번, 산타, 탄식, 외눈. 몇 가지 있는 거야, 보스가. 와, 보스 진짜 많아. 41까지 있네요, 보스가. 다 보기엔 <laughs> 너무 많고, 제가 그냥 나름 궁금한 보스 한 두세 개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외눈 사슴, 크툴루의 눈. 크툴루의 눈 한번 보자.
간다!
우와, 우와. 아! 아! 날아다닌 거 봐라.
쭈빼기.
아, 잠시만요. 아, 내가 개못해가지고 큰일 났네.
<laughs> 아이씨, 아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 존내 어렵네. 와, 2페이지다. 아, 뭐야! 자칭한테 죽었어. 이씨. 뭐죠? 저거? 아, 왜 여기까지 와요?
아하!
와. 대시를 무조건 배워야겠다, 여기서는. 진짜 어렵네. 우와, 이거 어떻게 피하냐? 아니, 씨. 아니, 난이도 실화야? 아, 오케이. 아니, no 오케이. 아, 오케이. 대충 알겠습니다. 오기만 해라. 하! <laughs> 안 돼. 안 돼. 오케이, 깰 때까지. 와, 타이밍이 쉽지 않네. 아! 하! 하! 아! 하! 아! <laughs> 끝낸다. 휴! 아씨, 보스 개 어렵네, 진짜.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자, 그 다음 또 보스 보고 싶은 게 뭐냐면, 붉은 악마 이끼 말벌? 머리 없는 기수 한번 봅시다. 머리 없는 기수. 우와, 멋있는데? 아! 어, 뭔데, 뭔데? 와.
못 지나간다.
<laughs> 아이씨, 말이 되냐고. 개 어렵잖아. 아! 우와, 높다. 대시가 있으니까. 이거, 오케이. 슈퍼 대시. 아, 어려워.
간다.
아! 으악! 빠세! 뭐야, 아무 일도 없어? 좀 죽어! 아, 개 어렵다, 진짜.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봅시다. <laughs> 개빡세서 안 되겠다. 스켈레톤 프라임, 파괴자, Wall of Tempo, 사원의 벽은 뭐? <laughs> 뭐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해볼게요. 아, 비제제로 가보자. 아니다, 아니다. 비제제는 하지 말자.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둘게요. 비제제. 듀크피시로 한번 해보자. 와. 떨어지면 죽겠죠? 떨어져 볼까? 어떻게 되는지? 네. 피가 달래요. 아, 왜 때려? 오야. 아, 맵이 겁나 어렵네. 아! <laughs> 진짜 어렵다. 와, 얘도 2페이지가 있을 거 아니야. 3페이지도 있나, 설마?
Oh shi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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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그냥 나 이런 게임을 못하는 것 같아요. 한 페이지도 있네. 이거 기 모았다가 나오면은 죽어버리게. 와, 이 자식 봐라. 아! <laughs> 아! 이씨. <laughs> 유린당한다. 이! <laughs> 나 농락당한다. <laughs> 이 미친놈아. 그만해. 아! <laughs> 야, 두 대만 때리면 내가 이겨. 아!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이씨. 빠세! 와, 미친놈인가, 진짜. 아, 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할로우나이트를 곁들인 테라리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이, 진짜 고퀄리티다. 이거 보스가 무엇보다도 되게 많은 게 좋아요. 갓튜너로 본인이 원하는 레벨에서 연습도 할 수 있고. 아, 실수. 야, 이거 몰랐네. 와, 신기하다. 이렇게 보스를 제가 골라서 연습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로그라이크 모드로 가면은 본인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할로우 나이트를 해보신 분이라면 더 재밌을 것 같고, 저처럼 안 한 사람이라 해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아! 모든 보스들의 패턴이나 이제 생김새 그런 것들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Good night. 아씨, 그만 좀 해라. 아이씨.
읍키.
참고로 바깥으로 돌아가고 싶으면은 메뉴창에서 리턴으로 가면 됩니다.